안녕하세요, 소개될 차량은 기아 카니발 하이리무진 차량입니다. 2024년식 차량으로 현재 9200km 정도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고급스러운 블랙 색상의 차량입니다. Auto sliding door와 전동 side step이 적용되었습니다. 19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 보시겠습니다. Paddle shift와 adaptive cruise control이 적용되었습니다. 계기판 주행은 9257km입니다. Head-up display가 적용되었습니다. Center fascia 보시겠습니다. 내비게이션 around view 모니터가 적용되었습니다. 뒷좌석 보시겠습니다. 의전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. 뒷좌석 모니터와 천정 모드 조명이 적용되었습니다. 마사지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. 트렁크 보시겠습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